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세근 알파 베타 감마를 했을 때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 그러면 그대로 어, x세제곱에 더하, 빼기 세근의 합 알파 더하기 일, 베타 더하기 일, 감마 더하기 일, x제곱 더하기 두 개 곱 알파 더하기 일에 베타 더하기 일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 감마 더하기 일 더하기 감마 더하기 일, 알파 더하기 일에 x 빼기 알파 더하기 일, 베타 더하기 일, 감마 더하기 일입니다. 얘가 는 영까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자, 여기서 구해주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는 일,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이제 맞지? 그러면 여기서 계산하면은 음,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이니까 영 되니까 얘는 없어져 버리고, 따라서 x세제곱은 x세제곱 더하기, 자, 얘를 계산하는 거지. 뭐 얘는 계산해 봅시다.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 마찬가지 베타 감마 더하기 알파 더하기, 아니지, 베타 감 더하기 감마 더하기 일 더하기 어 알파 감마 더하기 알파 더하기 감마 더하기 일. 얘를 정리하면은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감마 알파 더하기 두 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더하기 삼이네. 맞지? 그럼 그대로 집어넣자. 얘는 일, 얘는 마이너스 삼. 그럼 마이너스 육 더하기 사니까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이엑스. 맞지? 마지막 거는 <clears throat> 얘는 이렇게 생각합시다. 얘는 뭐냐면은 일 더하기 알파, 일 더하기 베타, 일 더하기 감마입니다. 그러면 일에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그 다음에 일의 제곱, 얘 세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더하기 베, 감마 베타 더하기 감마 알파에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알파 베타 감마입니다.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뭐야? 그냥 해야 되겠네. 자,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알파 베타 더, 감마니까 이 더하기. 그러면은 얘 사라지니까 얘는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영까지 이렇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